오늘은 경계를 걷다에서 특별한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름하여 부모 커뮤니티를 위한 랜선 송년회! 경계를 걷다가 벌써 2주년이 지났고요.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 속에서 잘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제가 어떻게 하면 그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까 생각을 하다가요. 우리 부모 커뮤니티를 위한 파티를 한번 열어보자. 그래서 랜선 송년회를 준비했는데요. 경계를 걷다를 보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시겠지만 부모 커뮤니티의 중요성이 있잖아요. 우리 부모님들이 마음을 나누면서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함께 모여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공간, 그것이 바로 부모 커뮤니티입니다. 지금도 각 지역마다 부모 커뮤니티가 활발하게 운영이 되는 공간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부모님들이 3, 3, 5 모여서 신생 커뮤니티를 이루고 계시는데요. 이러한 측면에서 많은 분들이 또 부모 커뮤니티에 가입하시고, 또 각 지역마다 마음이 있는 분들이 부모 커뮤니티를 만드실 수 있도록 이분들을 위한 파티를 열겠습니다. 어떤 곳에 가입해야 되는지, 또 내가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되는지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제가 전국에 있는 커뮤니티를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에는요, 부천시 너 나랑, 시흥시 다움, 오산시 함께 우리, 화성시 늘품, 안양시 안양하랑, 용인시 작은토닥, 다가감이 있고요. 서울시에는요, 구로하랑, 성북 소나기, 중랑 늘푸른 나대로, 강서 다꾸미, 도봉 누루별, 인천시 느레랑, 세종시에는 애드해피와 놀이터가 있습니다. 또 부산시에는 아다지오가 있고요. 대구시에는 슬로브, 통영에는 거북이 놀이터, 강원에는 바주봉, 마지막으로 입양 부모님들을 위한 고슴도치 사랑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제가 동일한 포스터를 커뮤니티 공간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곳을 참고하셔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지역에는 없는데 내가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두세 명이 모여서 그 이름과 또 커뮤니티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주시면 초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랜선 송년회는요, 사실 우리 부모 커뮤니티만을 위한 자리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과 또 종사자분들과 또 함께하고 싶은 많은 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부모 커뮤니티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하는 장면이니까요. 우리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도 응원해 주시고 또 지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랜선 송년회에서는 무엇을 할 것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재미와 감동과 또 공감, 거기에다가 특별한 선물을 경계를 걷다에서 준비했거든요. 한 가지 선물만 좀 가르쳐드리면요, 우리 부모 커뮤니티를 위해서 제가 직접 찾아가겠습니다. 그리고 그분들과 소통하고 이야기 듣고 또 함께 내용들을 나눌 테니까요. 이러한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당일날 아무래도 랜선 파티로 진행하다 보니까 화면을 모두 키셔야 해요. 화면을 키실 수 있는 분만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일 받을 수 있는 인원이 대표님들을 포함해서 3명에서 5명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신청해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아쉽게도 신청을 못하셨거나 신청이 조금 늦으신 분들은요, 1년을 기다리시고 내년 파티를 기대하셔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경계를 걷다는 언제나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천천히 가도 돼, 우린 함께니까 그때까지 경계를 걷다가 언제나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계를 걷다 보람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보다 더 성장할 내일을 기대하며 여러분들과 함께 걷겠습니다. 저는 특수교사 보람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편견 없는 사회를 앞당깁니다.